네, 안녕하세요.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의 정재열 팀장입니다. 저희 가온오토에서 차량 구매 시 저희는 따로 매매 알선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이유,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리뷰를 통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딜 가셔도 만나보실 수 없는 전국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비 괴물이라고 불리는 삼성의 큐엠쓰리 차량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정말 부담 없는 사이즈와 그런 주행감, 유지비에서도 전혀 부담되지 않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제가 일단 스펙이랑 금액 말씀드리기 전에 차량 컨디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또 이 큐엠쓰리의 시그니처 색상이죠. 네, 베이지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 확실히 또 전 차주분도 장거리 운행 때문에 구입을 하셨다가 이번에 판매를 하시게 됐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말 뭐 잔 스크래치나 이런 것도 없습니다. 정말 고속도로만 왔다 갔다 하면서 안전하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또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해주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휠도 큰 스크래치 없이 정말 깔끔하죠. 네, 컨디션 면에서도 도색 차이, 단차가 눈에 띄기 마련인데 그런 거 전혀 없이 또 깔끔하게 이런 외판 컨디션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일단 luggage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봤을 때 얘를 또 탈부착이 바-, 가능하기 때문에 높은 짐도 전혀 무리 없이, 부담 없이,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적재 공간까지 갖고 있고, 더 많은 짐을 사용하셔야 된다 그러면 앞자리 당연히 폴딩 되기 때문에 폴딩 하셔서 또 이렇게 넓게 사용하실 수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근데 정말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너무나 깔끔하게 관리가 돼 있고, 또 생각하시는, 걱정하시는 타이어, 이런 타이어 부분도 일 년 정도는 충분히 타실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주유만 하시고 타면 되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외관 제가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렸고요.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네, 실내도 정말 깔끔한 디자인이죠. 네, 심플하게 또 깨끗한 지금 컨디션으로 잘 유지되고 있고, 뭐 핸들은 거의 새 것처럼, 네, 깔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옵션도 기본적으로 다 있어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그리고 스마트 키, 스마트 버튼, 이런 버튼 시동까지도 모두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또 주차, 제가 첫 차도 말씀드렸죠. 후방 카메라까지도 완벽하게 있기 때문에 부-, 주차하실 때도 전혀 부담 없이, 예, 걱정 없이 안전하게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뭐 액세서리로는 핸드폰 거치대와 블랙박스까지도 투 채널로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있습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 네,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그런 금액에 정말 완벽한 이런 컨디션과 옵션들, 어, 이렇게 확인을 해봤고요. 이제 앞쪽으로 넘어가서 이 큐엠쓰리의 가장 중요한 금액 그리고 스펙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준비한 큐엠쓰리 차량 제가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일만 킬로, 네, 또 연식비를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를 갖고 있는 삼성의 큐엠쓰리 알이 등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으로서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육백오십만 원. 추가적으로 육백오십만 원에서 알선 수수료 받고 있지 않습니다. 정말 이런 차량 금액만 받고 판매를 하기 때문에 정 팀장에게서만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보신 큐엠쓰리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정말 메리트 있고 가성비 있는 차량, 네, 계속 준비를 하고 있으니 좋은 차량, 좋은 금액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중고차의 중심 가온오토의 정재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